안구돌출에 좋은 듣기라는 게 있습니다. 듣기, 우리가 경청이라고 얘기도 하고 듣기라고 합니다. 어, 내면에 우리는 많은 오십 조의 세포들이 나를 이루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사람은 원자, 우리 모든 만물은 원자, 원자폭탄 하듯이 원자, 근데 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톰, 우리 아톰, 기본적인 아톰이다 그랬는데 지금은 더 분리돼서 퀀텀, 아주 새 미립자로 이 모든 만물은 구성되어 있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포를 더 쪼개고 쪼개면 미립자로 봅니다. 미립자는 입자이면서 파동의 존재입니다. 형체를 가졌으면서 에너지적인 존재. 에너지의 특징은 진동수를 가지는 것과 주파수를 가지는 것, 또 그 에너지 하나하나에 정보가 있다는 것. 그래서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어, 에너지는 사라지지 않고, 어, 다시 형태만 다르지 또 물체라는 걸로 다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 그러니까 에너지가 형체가 되고 형체는 에너지를, 어, 간직하고 있다. 형체에 에너지가 없으면 그는 물체가, 물체가 아닌 겁니다. 모든 물체에는 에너지가 있다. 그래서 아인슈타인이 E equal 엠씨 제곱이라고 해서 예, 정의를 했습니다. 에너지는 엠씨 제곱, 질량과 속도 제곱의 합이 이 에너지다. 그래서 모든 물체는 에너지가 가지고 있고 에너지 사이에는 만유인력의 법칙에 의해서 서로 땡김의 법칙이 작용된다. 어, 저 사람과 땡기네. 어, 이런 인력. 저 사람 매력이 있네. 이런 인력. 그리고 우리가 어, 에너지는 진동이 있고 주파수가 있는데 주파수의 특징은 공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주파수가 이렇게 흐르면 이 주파수가 나와 똑같은 주파수로 흐르, 흐르는 거에 서로 만나면 더 업이 되는 공명, 서로 똑같은 주파수끼리. 그래서 긍정적인 사람, 우리 투게더, 우리가 끼리끼리 논다 이런 말처럼 사물은 어, 간을 이루는 세포들은 서로 끼리끼리입니다. 서로 간에 공명이 맞는 것. 심장을 이루는 것들은 심장을 이루는 세포들이 서로 오십 조의 세포 가운데 서로 끼리끼리 맞는 것끼리, 위장을 이루는 것들은 서로 끼리끼리 맞는 것. 그런데 이거 사이에 소통이 안 되게 되면 따로 논다. 따로 놀게 되면 몸이 병드는 겁니다. 따로 노는 큰 원인은 스트레스. 칭찬하지 않고 서로 간에 인정하지 않고 서로 간에 소통하지, 소통 안 하면, 기분이 서로 안 좋으면 따로 놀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서로 소통을 잘하게 하는 거. 우리가 밖에서 누구와 만났는데 소통이 잘 되려면 서로 뜻이 맞고 공명이 이루어지고 서로 주파수가 맞고, 나는 긍정의 언어를 자꾸 하는데 상대방은 감정의 언어로 막 욱해 싸고 막 자기 하고 싶은 말만 막 해싸고 맨날 부정적인 거, 남을 뭐 비난하는 거, 안 좋은 것만 계속 얘기했으면 이 긍정적인 언어를 쓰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에너지가 빨려갑니다. 부정적인 언어도 에너지가 있고 긍정적인 언어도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에너지는 특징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이렇게 빨려 들어갔을 됩니다. 기가 센 사람과 기가 막 맥혀 있고 기가 약한 사람이 있으면 빨려 들어갑니다. 그래서 에너지 뱀파이어라는 표현을 씁니다. 저 사람과 만나면 내가 기가 빨려, 피곤해 죽겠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뱀파이어는 우리말로 흡혈귀라고 합니다. 에너지 흡혈귀. 그래서 우리는 사람한테 에너지를 제일 많이 빨리고, 또 우리가 이 살아가는 환경, 또 우리가 맨날 보는 미디어, 뭐 티비나 뭐 우리 듣는 거, 모든 또 이거에 또 이런 인공적인 이런 도시 환경, 이런 것들에 에너지가 거의 없는, 또 먹는 음식, 또 먹는 마음이 부정적인 거, 이런 거에 다 에너지가 빨려서 내가 감정적으로 만약에 속을 많이 상하게 되면 팔십 퍼센트의 에너지를 다 빨려버려서 이십 퍼센트의 에너지로 사는 상태. 그래서 인체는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고 말하는데 감정적으로 속이 상해버리면 내 에너지가 다 빨려버린다. 특히 에너지가 이렇게 확 빨려나가게 되면 휘청거립니다. 에너지가 없는 상태. 그걸 어, 번아웃이라고 합니다. 번아웃. 육체적인 노동, 정신적 노동을 많이 해서 번아웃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감정적으로 에너지를 지켜내지 못하면 빨려나간다. 그래서 안구돌출은 어, 항상 긍정적인 언어. 자기가 그렇게 세팅해야 된다. 나는 뭐야? 나는 긍정적인 사람, 그 다음에 즐겁게 사는 사람, 그 다음에 항상 긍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 그래서 어, 또 활발하게 행동하는 사람. 항상 무기력한 사람이 아니라 나는 활발하게 걷고 등을 쫙 펴고 항상 웃으면서 또 감사합니다 그러고 친절하게 행동하는 사람. 자기에 대한 정의가 딱 되어 있어야 된다. 나는 뭐야? 딱 그러고 그걸 지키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걸 마인드 세팅, 긍정형 마인드 세팅, 또 성장형 마인드 세팅. 나는 성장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마인드를 이렇게 딱 세팅, 에어컨 맞추듯이 세팅해 놨어. 이거에서 벗어나면 다시 금방 원상태로 와야 돼. 친절하게. 내가 혹시 불친절하게 얘기했다 그러면 금방 친절로 확 돌아올 수 있게끔.
안 웃었다 그러면 금방 웃을 수 있게끔, 감사합니다 혹시 잊어먹으면 금방 감사합니다 라고 할 수 있게끔 그 세팅이 돼 있어서 항상 그 상태를 유지하는 거, 그걸 습관이라고 그럽니다. 습관. 습관이 반복되면 성격이 되고, 성격이 반복되면 그 사람이 인생이 달라집니다. 건강이 달라집니다. 그 사람의 모든 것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 마인드 세팅, 성장형 마인드 세팅, 긍정형 마인드, 성장하는 거. 현재 상태가 아니라 항상 성장하고 성숙하고 성공하는, 뭐든지 배우고 학습의 기회로 삼는 어, 그런 마인드 세팅을 하기 위해서 항상 웃고 감사하고 친절하게 대하는 거. 많으면 오히려 더 못합니다. 세 가지. 웃고 감사하고 친절하기를 마인드 세팅하기를 추천합니다. 저도 꼭 사는 동안 마지막 순간까지 웃고 감사하고 친절하기를 확실하게 세팅해서 저의 습관으로 삼아서 저의 성격으로 삼아서 그런 운명, 그런 팔자를 살도록 하겠습니다.